갑자기 바나나 킥이 땡겨가지고 이제 뜯어서 먹으려고요. 임신하니까 별로 생각도 안 했던 과자나 음식들이 생각날 때가 있어요. 땡겨가지고 먹고 싶고 이럴 때가 있어요. 확실히. 양이 별로 없어서 칼로리도 낮죠. 총 칼로리가 몇이지? 엄청 낮던데? 185. 꿀꽈배기랑 이거랑 지금 둘 다 있는데 뭐 먹을까 고민했는데 꿀꽈배기는 양이 많아가지고 거의 400칼로리 넘더라고요. 맛있군. 특별히 집에서 하는 일은 없는데 태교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게 맘카페 같은 데 가보면 추천하는 서적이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지금 아직 요만큼밖에 못 읽었어요. 그래도 육아를 미리 준비하는 예비 엄마로서 이런 책을 읽고 실전에 접하면 좀 더 많이 도움이 되긴 할 테니까 읽고 도움을 받으려고 해요. 근데 되게 좋더라고요, 책이. 추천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읽어보니까 잘 읽히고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우리 부부의 일요일 오후의 현장입니다. 이렇게 신랑은 플스를 주말마다 항상 해요. 그것도 농구 게임만. 질리지도 않나 봐요. 이해가 안 가네. 9개월 34주 배크기예요.
배고프다.
나는 배가 안 고파. 태동이 심한 편은 아니어서 태동 있을 때 포착하기가 쉽지 않네요. 밤 12시에 먹는 배. 열심히 깎고 있어요, 신랑이. 과일은 신랑이 잘 깎아요. 아주 조심해야 잘 깎아요.
별거라고.
섬세한 손길.
자고로 한 번에 잘라야 돼요.
네?
한 번에 잘라야 된다고, 한 번에.
철학이 있으신가 봐요.
한 번에.
먹겠습니다. 맛있어. 달아, 달아. 정부지원금으로 받은 돈으로 한우를 먹는 중이에요. 아니, 굽는 중이에요. 아, 완전 맛있겠다. 그리고 새우젓 찌개. 스테이크처럼 구운 한우 구이가 완성되었어요. 이거는 돼지고기 간 거 넣고 새우젓 찌개를 했어요. 너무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